안녕하세요, 묘룔룰이입니다. 다가오는 구월 십칠일에 에이펙스 레전드 시즌 이십이 중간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해당 패치 노트에 일부 유출된 내용을 들고 왔습니다. 소개해드릴 내용은 전부 유출된 내용이니 시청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총기 업데이트입니다. 최근 있었던 대회 에이엘지에스에서 압도적인 채용률을 보여준 모잠비크가 아무런 패치를 받지 않습니다. 최근 패치마다 너프받던 하복이 또 너프를 받습니다. 하복이 더 이상 터보차저를 장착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케어 패키지에 들어있는 알 구십구인데요. 알 구십구는 지금도 발당 십삼 데미지에 멀리 있는 적에겐 발당 십 데미지라는 상당히 적은 양의 데미지가 들어가는데요. 멀리 있는 적에게 들어가는 데미지가 더 줄어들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레전드 변경점입니다. 레버넌트가 또 너프를 받습니다. 레버넌트의 궁극기 쉴드량이 너프를 받거나 궁극기 쿨 타임이 너프되거나 둘 중 하나가 진행될 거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발키리입니다. 발키리의 역할군이 skirmisher에서 리콘으로 변경된다는 소식입니다. 마지막은 퓨즈인데요. 에이펙스를 어느정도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만한 잡기술, 이바타워를 설치하고 퓨즈 궁극기를 설치한 이바타워에 사용해서 넓은 범위를 궁극기 지속시간 동안 적을 스캔하던 잡기술이 있었는데 해당 잡기술 때문인지는 모르겠으나 퓨즈의 궁극기에 달려있는 스캔이 삭제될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유출 내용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내용들은 전부 유출된 내용이기 때문에 전부 실제 패치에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